날씨가 흐려. 음, 이사 마치고 이제 네일 받으러 가요. 날씨가 진짜 너무 흐려. 네일 받으러 갈게요. 네일 끝났고 약간 비가 오고 있어서 여기 아래서 남자친구 기다리면서 네일 보여드릴게요. 너무 이쁘지? 비가 갑자기 많이 와. 안녕. 언제 오지? 언제 와? 아, 문 열어줘. 와, 어야. 이게 먹고 싶다는 남자친구.
아니 아까 침에 나 화장실 갈 동안에도 오토로 돌려놨는데 오토 작동이 안 하더만.
먹어봐요.
내가 조작을 잘못해서 그런가?
<laughs> 먹어봐요. 묘. 음, 기름 냄새. 이런 데 찜질방이 있다고?
그니까. 근데 다 왔어, 거의.
어디? 어, 그렇네. 어, 저기다. 저기 보여? 숯가마?
아, 여기네.
어.
어, 사람 좀 많아 보인다.
예. 좌측. 우와.
명이야.
네. 잠깐만요. 예, 카드 꽂아주시고 키 주세요. 좌욕방 한번 갈래? 고맙습니다.
아직.
고맙다. 저거 무조건 먹을 것 같은데? 내 돈.
돈 먹었다. <laughs> 진짜 돈 먹었어?
어?
하하하하하.
놓는데?
주기 싫은 거 없이. 맛있겠다. 맛있겠다.
네, 맞아요.
이거 가져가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음, 맛있겠다. 뭐 안 먹는다며?
아, 푸딩이. 음.
맛있어?
오.
디 십, 십이.
오길 잘했지.
작으면 더 갖다 드세요. 미리 떠다 놔면 식어서.
네. 감사합니다.